할렐루야, 아멘. 혹시 지금 본당에 온도가 괜찮으세요? 너무 춥거나 덥거나 괜찮으세요? 지난 주일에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는 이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사람은 본래 태어날 때부터 죄의 종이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죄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떠나서 독립해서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믿고 의지하며 사는 것을 성경에서 죄라고 합니다. 이 죄의 종은 죄가 시키는 일을 하면서 자신의 삶을 파괴하고 또 불행하게 살다가 죽어서 지옥으로 가게 될 비참한 처지에 놓여 있다라는 거예요. 죄의 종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 된 것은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에 관한 그 복음을 듣고 나서 믿게 된 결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신분과 소속이 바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과 소속이 바뀌는 데 있어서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님께서 전부 하셨기 때문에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했죠. 소속과 이 신분의 변화, 곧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노력과 헌신의 결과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죄를 지으며 스스로 인생은 파괴할 수 있어도, 그런 능력은 있어도 죄에서부터 빠져나와 하나님의 종으로 신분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원인이 되어 우리의 노력과 정성 없이 하나님의 종이 된 것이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은 의의 종, 곧 하나님의 종으로 살면 사는데 주시는 선물이 있다고 말합니다. 선물이 있는데 곧 거룩과 영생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첫 번째 선물은 거룩입니다. 거룩. 19절입니다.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아멘. 우리가 전에 죄의 종으로 살 때는 부정과 불법을 저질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과 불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완전히 벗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히 그게 죄죠. 하나님의 말씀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매사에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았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을 믿고 의의 종으로 살면서 거룩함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거룩함이 무엇입니까? 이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과 구별되는 것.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구별되는 것입니까? 소속에서 구별되는 거죠. 다르죠. 소속이 다르고 또 가치관이 다르. 삶의 방식이 삶의 방식을 세상과 달리하는 것이 바로 거룩이다라는 거예요. 자, 소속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거룩이죠. 죄의 종에서 의의 종, 하나님의 종으로. 그리고 가치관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다르죠. 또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다름으로 인해서 삶의 방식도 다르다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든다면 이런 거죠. 세상은 돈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사랑하기까지 합니다. 돈이 최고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돈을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자, 돈을 최고의 가치로 여깁니다. 거기에서 삶의 방식이 나와요. 자, 어떻게 살아갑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속여서라도 정직하게 돈을 벌려고 하지 않고 속여서라도 돈을 벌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도 우리가 뉴스에서 자주 보는 것처럼 건설 현장에서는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부실 시공을 하거나 또 장사하는 사람은 원산지나 이 정량을 속이죠. 그리고 팔지 말아야 할 물건들을 파는 이런 일들이 있는 거죠. 또 보이스 피싱이라고 하는 것은 여전히 뭐예요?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속이는, 그러니까 사람 속이는 것을 어떻게 해요? 서슴지 않는다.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모든 것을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 만들어 버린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서 뭐예요? 열심히 공부하는 것, 명문대에 들어가고 그리고 대기업에 입사하는 것도 뭐냐면 돈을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벌기 위한 목적이다라는 거예요. 사람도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한다라는 것입니다. 종교를 갖는 것도 신을 이용해서 내 뜻과 소원과 문제만 해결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목적이 아닌 수단으로 삼는 사람은 내 소원과 문제만 해결되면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위해 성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거룩한 것이고 세상과 구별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4장 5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성경은 거룩한 삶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준다라는 것입니다. 또 기도는 어떤 역할을 합니까? 거룩한 삶을 알았는데 그렇게 살 능력이 없으니까 기도함으로 어떻게 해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 5절이 뭘 가르쳐 줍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죠. 요한복음 17장 17절도 보겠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사랑과 사실은 이웃 사랑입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이다라는. 우리 이충현 집사님도 아까 기도하셨듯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지나치게 나를 사랑하며 살아간다라는, 너무 지나치게 나만 사랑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근데 그런 사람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 바로 뭐예요? 그것이 거룩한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그러니까 의, 하나님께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도달하라고 하는 이 명령을 들을 때 로마 교회 성도들이나 우리나 사실은 큰 부담으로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도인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 되었는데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불순종하면서 거룩하지 못한 삶을 내어놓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라고 명령하셨지만 이것을 아는데 사랑하지 못하고 여전히 뭐예요? 지나친 자기 사랑에 몰두해 빠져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도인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도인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종다운 모습이 아닌 죄의 종의 모습이 나올 때, 이렇게 나올 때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지 이런 의심이 들기도 하고 실망스럽기도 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로마 교회 성도들이 거룩하지 못한 삶을 부끄러워한다라고 했습니다.
21절입니다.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아멘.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성도답지 못한 모습으로 인해서 어떤 모습입니까? 여전히 이기적입니다. 이기적이고 과욕을 부리고 돈과 쾌락을 사랑하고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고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충동적이고 믿음 없이 염려하는 그런 모습으로 사는 것으로 자신에 대해서 아, 내가 성도가 맞는가라고 하는 그런 부끄럽고 창피스러움을 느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느끼고 느끼는 이런 자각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잘 가고 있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성도로서 뭐라고요? 그것이 잘못 사는 게 아니라 잘 가고 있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서 성도답지 못하고 거룩하지 못한 모습이 자주 발견된다라고 하는 것. 자, 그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그 거룩함에 이를 수 없다라고 하는 진리가 거기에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능력으로는, 우리의 의지로는, 우리의 노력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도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한 가지 들어드릴게요. 한 농부가 있습니다. 농부가 자기 소를 남의 집 그 배추밭에 옆에 묶어놓고 소에게 그러는 거예요. 야, 너 저 배추 뜯어 먹으면 안 돼. 그리고 갔어요. 3일 있다 딱 돌아오니까 소가 배추를 뜯어 먹었습니까? 안 뜯어 먹었어요? 만약에 소가 배추를 안 뜯어 먹었다라고 그런다면은 <laughs> 소가 어디 아프거나, 그죠? 소가 주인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소가 주인의 말을 알아듣는다라는 것은 불가능하죠. 소에게는 욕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소는 그 배추를 뜯어 먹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피조물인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말이죠. 알아듣는 것이 어려워요. 알아들었다라고 해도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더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위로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위로가 되는 것은 우리가 의의 종, 곧 하나님의 종이 되었을 때 이미 성도는 거룩해졌다라는 거예요. 이미 거룩해졌다라는 거예요. 자, 22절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아멘. 성도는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이미 맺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앞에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라고 말씀하셨는데 22절에는 뭐냐면 성도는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이미 맺었다라고 하고 있어요. 자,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며 세상과 구별되지 못하는 부끄러운 삶을 사는데 이미 거룩하다니 어떻게 보면 앞뒤가 맞지 않는 모순과 같습니다. 성도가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은 거룩하게 산 결과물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성도를 거룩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성도와 연합, 한 몸으로 연합해 계신 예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자, 누가 거룩하시기 때문에요? 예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거룩이 성도에게 전가되어 성도가 거룩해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베드로는 예수님을 거룩하신 분으로 믿고 알았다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6장 68절 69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예수님이죠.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의 거룩이 성도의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거룩하신 분이잖아요. 예수님만 거룩하시죠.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거룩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만 거룩하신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어떻게 해요? 예수님과 우리가 연합, 한 몸으로 연합됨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의 거룩이 곧 우리의 거룩이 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성도들을 뭐라고 지칭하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미 거룩해졌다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절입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여졌다라고 그랬죠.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거룩하여졌다. 그러니까 성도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거룩해졌다라는 거예요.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해졌지만 우리에게 거룩하지 못한 미성숙한 모습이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먼저 성도를 거룩하다 여겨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도를 거룩하다라고 여겨주시고 거룩한 모습으로 이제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이미 거룩해졌어요. 그렇지만 그 성도다운 모습으로 어떻게 거룩한 모습으로 이제 만들어 가신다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성도다운 거룩한 모습으로 만들어 가시는데 지금도 뭐예요? 열심을 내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러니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미 거룩해졌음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거룩해졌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거룩한 성도예요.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 거룩하지 못하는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모습이 나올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거룩한 성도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시켜 가시는 일에 이제는 뭐 하는 거냐면 적극적으로 거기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뭐예요? 협력하며 동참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죠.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의롭게 됐어, 거룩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그렇지 못한 모습들이 있는데 성령 하나님께서 이제 그런 우리의 모습들을 거룩한 모습으로 바꿔가신다. 그 일에 열심을 내시는데 우리가 뭘 하면 되는 것입니까? 아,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 우리를 거룩한 모습으로 만들어 가시는 그 일에 뭐 하는 것입니까? 같이 협력하며 동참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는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그게 거룩이죠. 예수님이 거룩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죽고 내 안에서 예수님이 나와야지 거룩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거룩하지 못한 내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기심이 있어요. 욕심이 있습니다. 자존심이 죽으면, 이것을 내려놓으면 거룩하신 예수님의 지혜와 능력과 성품과 감정이 나에게서 나오게 된다라는. 그러니까 나에게서 누가 나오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나오시게 된다는. 예수님의 말이 나오게 되는, 예수님의 지혜가 나오게 되고, 예수님의 능력이 나오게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오게 되고, 예수님의 감정이 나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심으로 말미암아 말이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과 한 몸으로 연합된 성도는 예수님으로 이미 거룩해졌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은 성도인 우리를 이제 성도다운 거룩한 모습으로 만들어 가시는데 열심을 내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에 적극적으로 협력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의의 종으로 살아갈 때 주시는 선물 두 번째는 영생입니다. 영생. 23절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이 영생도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안에. 영생이 어디 있어요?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영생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영생을 소유하신 예수님께서 성도 안에 오심으로 인하여서 성도도 영생을 소유한 자가 되었다라는 거죠. 자, 영생이 무엇입니까? 그럼 우리 보통 영생하면 시간적으로 영원히 사는 것으로 이해를 합니다. 영생, 영원한 생명이라고 이해를 하는데, 사람은 지옥에서도 영원히 살기 때문에 영생에 대한 정확한 이해라고 하는 것은, 영생은 그냥 시간적으로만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확한 이해는 뭐냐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 관계 안에서 영원히 사는 것을 바로 영생이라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으로 영원히 사는 것이 영생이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원히 사는 것을 바로 영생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7장 3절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여기서 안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참 중요합니다. 안다라고 하는 것은 부부가 합방하여서 아는 것을 말한다라는 거예요. 부부가 합방하여서 아는 것을 여기서 이 단어가 그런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충 아는 게 아니에요. 서로 잘 안다라는 것입니다. 서로 잘 안다라는. 그러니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라고 하는 것은 일방적으로 나만 하나님을 아는 것도 아니고, 반대로 하나님만 나를 아시는 것도 아니고, 서로 잘 알고 친밀한 관계를 맺는 것을 말한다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4장 9절입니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아멘. 그러므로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고 친밀한 관계 가운데 영원히 사는 것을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잖아요. 죄가 무엇입니까? 사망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거죠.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영원한 분리 단절이다라는, 그게 사망이죠. 생명이신 하나님과 독립해서 산다? 사망이죠. 근데 영원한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을 때 그냥 단순히 죽는 것만 아니라고. 하나님과 영원히 어떻게 해요? 분리되고 단절된 삶이다. 거기가 지옥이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영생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과 영원히 한 몸 되어 사는 것이 바로 영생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한 몸 되어 살면 우리는 예수님의 그 모든 능력을 무상으로 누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생명이죠. 신의 생명. 그러니까 우리가 영원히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신의 성품입니다. 예수님의 사랑. 때때로 우리는 경험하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지만 우리에게 사랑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잖아요. 사랑은 우리의 것이 아니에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나눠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다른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을 걷어가시면 사랑할 수가 없어요. 우리에게 믿음을 걷어가시면 염려와 불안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걷어가신다라고 한다면 우리 뭐예요? 우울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한 몸 되어서 살면은 우리는 예수님의 그 모든 능력을 무상으로 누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과 지혜를 누리며 영원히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거룩하게 살 수 있는 것도 바로 예수님이 주신 능력으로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내가 의지와 노력해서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순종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주시는 것이고 순종하고 싶은 그런 능력도 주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성도인 우리에게서 나오는 기쁨과 용서와 인내와 성실함, 선함과 이 지혜 등도 뭐예요? 바로 예수님의 능력과 성품과 지혜를 성도에게 나눠주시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하나님이 구원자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안다라는 게 뭐예요? 그분과 관계를 맺으면서 친밀하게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 영원히 분리되어 지옥에서 살아야 마땅하죠. 마땅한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선물로 주셨다라는 것이 중요해요. 영생은 우리가 열심히 다른 사람보다 열심히 일하고 노력해서 자격을 갖춤으로 인해서 얻어낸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죄를 지었고 우리가 대가로 죄를 지은 대가로 받아야 마땅한 것은 사망이에요. 사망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한 일로 인해서 사망을 받아야 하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심으로 선물로 영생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자격이 없어요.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선물을 주셨는데 그것이 영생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맥추 감사 주일을 맞이해서 특별히 우리에게 영생의 삶을 선물해 주신 하나님과 예수님께 평생 감사와 찬양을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 이것에 평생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가? 그리고 평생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가? 영생이라고 하는 것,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다, 가장 큰 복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럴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2022년 이제 6개월 반을 살았는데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돌아봐도 어쩌면 특별하게 뭔가 우리의 삶이 달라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이 더 어려워졌을 수도 있어요. 재정적으로, 관계적으로, 건강상 더 어떻게 보면 나아졌기보다 안 좋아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런 상황에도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신다라는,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신다라고 하는 그 강력한 믿음이 우리를 붙들고 있음으로 인해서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좌절하지 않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낙심하지 않게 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상황 가운데 그 상황을 어떻게 해요? 잘 이겨나가게 하신다. 어려운 상황들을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상황들을 잘 이겨나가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진짜 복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재물이 늘어나는 것, 높은 지위에 오르는 것, 건강을 갖는 것, 이것도 복이겠지만 진짜 복은 바로 영생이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할 때든 부한 상황 가운데 교만하지 않는 것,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우리가 가난할 때 낙심하거나 절망하거나 내 신세를 한탄하지 않는 것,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그렇게 하나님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좋아진 삶 가운데서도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하나님과 예수님께 평생 감사와 찬양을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